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은 사실 교회를 좀 다녀본 성도 여러분들이라면 한 번 이상은 들어보고 읽어봤을 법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을 태초에 계시면서 땅과 하늘들을 창조하신 능력의 창조주 엘로힘이라고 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특별한 질서와 계획에 따라 세계를 창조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아시다시피 첫 삼 일 동안에는 빛, 궁창, 땅 이런 공간을 만드시고 그 이후 삼 일 동안은 그 각 공간에 맞는, 알맞는 것들, 해, 달, 별, 궁창을 날아다니는 새, 물을 사는 물고기, 그리고 땅에서 사는 동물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첫 삼 일에 창조된 공간을 채워넣는 방식으로 이 창조가 완성되어 갑니다. 창조의 계획과 질서는 각기 종류대로 혹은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보시기 좋았더라 등등의 반복되는 구절과 함께 어떤 일정한 순서에 따라서 서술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조는 하등 동물에서 고등 동물의 순으로, 무생물에서 유생물의 순으로 이루어졌으며 땅에 그리고 바다에서 나는 어떤 식물에서부터 기는 것, 그리고 땅에서 사는 동물과 인간의 순으로 점점점 각기 종류대로 창조해 나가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고기는 물에서, 새는 하늘에서, 동물들은 땅에서 살아야 생명이 유지된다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창조된 인간에 대한 묘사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조된 인간은 아래로는 동식물들을 다스리고 돌보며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을 때 모든 것이 질서 있고 조화롭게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를 하루하루 마칠 때마다 사 절, 십 절, 십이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총 여섯 차례에 걸쳐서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평가하십니다.
따라서 오늘 읽었던 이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좀 요약해 본다면, 창세기 저자가 좋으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창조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좋았다, 좋아 보인다 고 선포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이 분명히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서 대충 이렇게 생각해 보더라도 떠오르는 나빠 보이거나 나쁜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모기라던가, 예를 들어 바퀴벌레라던가, 약간 납득하기 어려운, 왜 제 키는 작을 것인지, 그리고 왜 저에겐 수학적인 머리가 없는지 등등 제 개인적인 것까지 포함을 해서도 좋아 보이지 않는 것들이 발견될 때마다 뭔가 하나님께서 좋은 것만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의구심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이 선포가 어쩌면 모든 것을 향해서 선포된 것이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창세기 일 장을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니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고 평가하는 이 이야기에는 약간 이상한, 이상한 점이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궁창이 창조될 때 하늘을 창조하시던 둘째 날에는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데 구 절, 십삼 절 셋째 날의 창조 기사에는 십 절에 물과 바다를 가르시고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고 십이 절에 땅에 열매 맺는 과목을 맺으라 내라 하신 후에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두 번이나 하루 동안 두 번이나 좋았더라 라고 몰아서 평가하십니다. 어? 뭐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궁창을 보시고 좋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셋째 날에 바다와 뭇, 그리고 그 안에 과목들을 창조하셨을 때는 왜 두 번이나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의문점을 가지고 여러 가지 해석들을 제가 비교 분석하면서 좀 공부를 해본 결과 저에게 가장 납득이 잘 되는 해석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창조된 것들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평가를 내리시는 기준은 하나님 입장에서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장에서 좋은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정리해 보면 하늘을 창조하시는 사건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지점에서 너무도 좋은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은 사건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간에게는 닿을 수 없는 어떤 하늘이기에, 너무나도 먼 하늘이기에 인간에겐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셋째 날에 창조하신 땅과 바다는 모두 인간에게 유익한 환경입니다. 특히 과수목들은 인간에게 과일과 채소, 먹을 것을 제공해주는 되게 유익하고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좋았다고 말씀하신 거라는 거죠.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실제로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유익을 주는 것에 하나님께서는 아낌없이 좋았다라는 평가를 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 점수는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 좋았다라는 이 평가는요, 인간 창조까지 끝내는 오늘 본문 말씀 이후인 삼십일 절에 이르러서 빵 터지게 됩니다. 어떤 표현으로 빵 터지게 되냐면 하나님이 그 창조된 모든 것을 보시니 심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는 표현으로 빵 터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대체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을까요? 사람을 위해 좋은 것일 뿐인데 하나님께는 도대체 무엇이 좋은 것이었을까요? 내가 인간을 만들었으니 인간은 나에게 좋은 일을 해야만 해. 옳지, 이 인간은 나를 찬양하기 때문에 좋은 피조물이야. 보시기에 참 좋았어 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아주 일차원적인 평가로 너희를 보기에 참 좋았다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에서 최고 걸작품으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런 걸작품으로 정말 보시기에 참 좋은 걸작품으로 자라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좋은 것들을 공급해 주시면서 마침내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이 자연스럽게 이 세상에 드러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그리고 우리를 통해 이루시려는 아주 좋은 일, 선한 일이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인간보다 훨씬 큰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훨씬 크고 강대한 것들, 아득하고 범접할 수 없는 해와 달과 궁창과 하늘의 모든 별과, 별과 달들을 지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다른 것들을 보았을 땐 그냥 좋았더라 했지만 우리를 보고는 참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위해서 창조됐던 그 모든 것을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에게는 참 좋았다, 이 감탄을 감추지 않으십니다. 왜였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사람이 창조될 때 어떤 순서로 창조되는지 기억하십니까? 아담이 창조되고 이 아담이 모태솔로로 있는 것이 안쓰러워서 하와를 창조합니다. 선후 관계에서 아담이 먼저고 하와가 그 다음이었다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돕는 배필로 창조하셨습니다. 와, 좋았다 라고 평가되었던 인간이 서로를 위해서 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위해서 살아가니까, 그리고 창조 세계들을 돌보며 살아가니까 좋았다가 더블이 된 겁니다. 참 좋았다. 너무 좋았다. 심히 좋았다가 되는 것입니다. 좋았다라는 이 단어에는 과거형입니다. 과거 진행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그 좋은 영향력이 끼쳐지고 있어서 여전히 좋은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 영암교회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공동체입니다. 바라기는 이 참 좋았다라는 이 하나님의 감탄이 과거형이 아니길 바랍니다. 올해까지는 좋았는데 지금은 좀 별로입니다. 작년까지는 좋았는데 올해는 좀 별로입니다가 아니라 지금도 안 좋은데 앞으로는 더 안 좋을 것입니다, 것입니다라는 어떤 절망적인 과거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참 좋다고 말씀하셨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믿음으로 선포하게 되는 이 한 해를 여러분들이 새로운 한 해들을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서로에게 좋은 것을 채워가실 것을 믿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를 좋은 것으로 채우시며 좋은 공동체로 빚어가실 것을 믿는, 그리고 그것에 감사하게 되는, 또 올해를 마-, 마무리하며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되는 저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좋은 것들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 한 해를 잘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기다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선 이 한 영혼 한 영혼 귀한 심장박동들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호흡하는 동안 참 좋은 공동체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공동체 속에서 서로를 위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창조 세계를 유익하게 가꾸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은 사람들로 이 공동체를 빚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우리 영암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동행하여 주십시오. 또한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모든 영혼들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과 사랑을 받는 넉넉한 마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